Tolle totum. Tēnā koutou, tēnā koutou, tēnā koutou katoa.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은 작은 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명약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약사이기는 하지만 서양 본초학자이기도 합니다. 영어로는 herbalist라고 하는데 쉽게 설명을 하자면 서양 한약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질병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건강한 식생활, 각종 비타민, 건강식품, 보조제 등을 먹기도 하고 또 열심히 여러 가지 운동을 해서 몸을 가꿉니다. 또한 정신적인 그리고 영적인 건강을 위해 명상도 하고 자기계발서 같은 책도 보고는 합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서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노력을 응원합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분들을 돌보고 그분들의 고통과 눈물과 좌절과 그리고 회복 과정을 지켜보면서 느껴본 제 경험상 좋은 것을 하려는 행동보다는 나쁜 것을 피하는 행동이 훨씬 더 빨리 그리고 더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습니다. 다른 시각으로 설명하자면 아무리 좋은 것을 먹고 마시고 행하더라도 나쁜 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그닥 큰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뭐 크게 특별한 것을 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값비싼 영양제나 무슨 보약, 시술, 고가의 코칭 등등을 하지 않더라도 삶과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것들을 피해서 내 환경이 조금만 달라진다면 몸과 삶이 알아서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것을 많이 목격했습니다. 여러분, 속는 셈 치고 한 달 정도만 여러분의 삶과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들, 것들도 아닙니다. 그냥 것 한 가지만 정해서 피해보세요. 한 달 동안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실패해도 상관없습니다. 실패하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비싼 강의나 건강식품, 시술 같은 것도 좋지만 거기에 돈 쓰지 마시고 돈 안 드는 이 방법을 한 달, 딱 한 달 정도만 해보세요. 아무리 좋은 것을 해도 이 나쁜 습관이라는 걸림돌이 회복하는 과정을 막고 있을 수 있습니다. 술을 끊어보세요. 담배를 끊어보세요. 컴퓨터 게임을 멈춰보세요. 가공식품, 튀긴 음식, 배달음식, 간식, 과자, 사탕, 잦은 외식, 야식 등을 멈춰보세요. 야한 동영상 보는 것을 멈춰보세요. 밤에 빨리 안 자고 늦게까지 핸드폰을 바라보거나 테레비 보는 것을 한번 멈춰보세요.
나쁜 것을 피하는 행동이 그 어떤 비싼 약보다도 여러분에게 좋은 결과를, 그것도 빨리 가져다 줄 거라고 명약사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Vis medicatrix naturae. Tolle causam.